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은퇴 후 비용을 면밀히 살펴볼 때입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 어디에나 있는 소로스 상속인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은퇴 후 예산 관리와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하면 수입이 줄어드는 만큼 모든 지출을 면밀하게 살펴보게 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 예산을 갉아먹는 기생충 지출을 알아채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은퇴 후 그 중요성을 깨닫고 대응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사에서는 은퇴 후 기생충 지출을 확인하고 줄여나가는 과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은퇴 초기에는 수입이 줄어드는 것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크고 작은 지출이 더욱 신경 쓰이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소액 지출을 확인하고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취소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기사의 저자 부부는 신용카드 명세서를 보며 매달 $28씩 빠져나가는 청구 항목을 발견했습니다. 알고 보니 예전에 고장난 재봉틀을 고치기 위해 유료 정보를 구매했던 사이트가 계속해서 결제를 청구하고 있었던 거죠. 은퇴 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작은 금액들이 은퇴 후에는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는 겁니다. 그 이후로는 신용카드 명세서를 꼼꼼히 살피며 이런 기생충 지출을 하나씩 줄여가고 있습니다. 또한 은퇴 후 자주 이용하게 된 대중교통에 대해 할인 혜택을 놓친 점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일반 성인 요금으로 교통카드를 충전해 사용하고 있었지만 알고 보니 시니어 할인을 통해 반값에 이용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작지만 매일매일 반복되는 비용 절약 방법을 통해 조금씩 절약하는 법을 터득한 사례입니다. 이외에도 잊고 있던 기프트카드나 유료 구독 서비스를 정리하면서 그동안 흘려보낸 돈을 확인하게 되었죠. 특히 오디오북 구독을 취소하고 무료 도서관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연간 $180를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에도 감당해야 할 가장 큰 비용 중 하나는 바로 주거 비용입니다. 저자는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오래된 빅토리아풍 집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 집은 샌프란시스코의 독특한 정취를 느끼게 해주고 친구들과 가족들이 가까이 있어 좋은 환경이지만 점점 부담스러운 경제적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모기지 보험, 세금, 그리고 매년 반복되는 유지보수 비용이 꾸준히 들어가다 보니 주거 비용이 큰 부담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런 집을 계속 소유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부담스럽지만 이사를 생각하자 이 지역에 대한 애정과 공동체가 있어 떠나기 힘들다는 심리적 갈등도 있다고 합니다. 결국 저자 부부는 당장은 이 큰 집을 유지하며 경제적 부담을 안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능한 한 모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가며 기생충 지출을 줄여나가는 것이 현재 목표입니다. 이렇듯 은퇴 후 수입이 줄어드는 시점에서는 모든 지출 항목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정기 결제나 유료 서비스 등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꼼꼼한 예산 관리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던 기생충 지출을 없애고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이어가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의 주요 후원자인 조지 소로스의 아들 알렉스 소로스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다룹니다.
그는 정치 후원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후보자들을 만나고 지원하며 그 모습을 소셜미디어에 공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알렉스 소로스가 어떤 방식으로 이번 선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렉스 소로스는 조지 소로스의 아들로 이번 2024년 선거에서 민주당의 큰 후원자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조지 소로스는 민주당에 오랫동안 막대한 자금을 지원해 온 인물인데요. 그의 아들 알렉스는 아버지의 자선사업과 정치 후원을 물려받으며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그는 수백만 달러를 민주당 후보자들에게 기부하면서 민주당의 각종 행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후보인 해리스를 적극 지지하며 다양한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자신이 참여한 모습들을 소셜미디어에 게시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민주당 지지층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알렉스 소로스의 정치적 입장을 더욱 명확히 보여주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알렉스는 직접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활동을 게시함으로써 아버지와는 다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조지 소로스는 주로 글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방식을 선호했던 반면 알렉스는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대중과 소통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소셜미디어의 정치인들과의 만남이나 각종 행사 사진을 올리며 대중에게 자신이 지향하는 개방적인 정치 철학을 알리고 있습니다. 알렉스는 아버지가 설립한 오픈 소사이어티 재단을 통해 이번 선거에서 6천만 달러 이상을 민주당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민주당 후보들을 지원하고 특히 낙태권 보장과 투표 접근성 확대와 같은 진보적인 의제들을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후원 덕분에 민주당 후보들이 주요 이슈에 대한 캠페인을 진행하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적극적인 활동은 정치적 영향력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지만 일부 좌파 진영에서는 그가 너무 공개적으로 활동하는 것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을 SNS에 공개하는 것이 정치적 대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지적이 있는 것이죠. 알렉스는 이러한 지적에 대해 우리는 숨겨진 음모 집단이 아니다라며 투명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소로스 가문이 대중에게 더 가깝게 다가가고 개방적이고 투명한 방식으로 소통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렉스 소로스는 이번 선거에서 청년 민주당 후보들을 지원하고 그들의 정치적 성장을 돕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선거운동을 통해 직접 만나 후보들의 자질과 카리스마를 평가하고 있으며 정직하고 이길 가능성이 있는 인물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는 애리조나의 상원의원 후보인 루벤 갈레고와 같은 젊은 정치인을 적극 후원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민주당 내에서 젊고 진보적인 정치인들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는 텍사스주 의원인 재스민 크로켓을 만나면서 그녀를 엔비디아 주식에 비유하며 큰 가능성을 지닌 정치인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알렉스 소로스가 인물 평가에 나서며 민주당의 미래 지도자 육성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듯 알렉스 소로스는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의 강력한 후원자로 자리 잡으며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은 아버지 조지 소로스와는 다르게 대중과 소통하며 민주당의 젊은 정치인들에게 활기를 불어넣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공개적인 SNS 활동이 민주당 지지층에게는 긍정적인 메시지로 전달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공개적인 후원이 정치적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